안녕하세요. 오늘도 부자되는 이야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평생 부자로 사는 주식투자, 대한민국 최상위 슈퍼개미의 주식투자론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꼭 눌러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자신 있는 일이 주식투자라고 말하는 남석관 저자. 몇 년 전 모 방송과 책을 통해 대한민국 슈퍼개미 중 처음으로 공개한 그의 주식계좌 수익은 사람들의 입을 떡 벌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가령 일억 원의 투자 금액으로 삼 년 후 이십억 원, 오 년 후 삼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낸 일 정도는 그에게 일상적인 일이었습니다. 과연 전업투자의 전설로 불릴 만합니다. 저자는 왜 자신의 수익 중 일부를 대중에게 공개했을까요? 그리고 저자에게는 정말로 남들 모르는 자신만의 특별한 투자 비결이 있는 걸까요? 주식 투자로 큰 수익을 냈다는 사람은 많은데요. 그런데 실제로 수익을 낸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대부분 말로만 큰돈을 벌었다고 자랑할 뿐이죠. 강연이나 방송 등에서 제 이야기를 메모해가며 듣는 분들의 염원이 담긴 뜨거운 눈빛을 기억합니다. 제 이야기를 경청하는 분들에게 신뢰를 주고자 처음으로 계좌를 공개한 겁니다. 말로만이 아닌 진짜 내가 노력해 거둔 수익을 보여줌으로써 주식투자 동기를 심어주고 싶었죠. 누구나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면 저처럼 주식투자로 부자가 될 수 있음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특별한 주식투자 비결이나 비법을 많이 묻는데요. 특별한 비법이랄 건 아니지만 굳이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주식시장을 선도하는 기업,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가는 트렌드를 유심히 분석하고 살피는 일이 참 중요하죠. 제 경험상 수익의 기회는 그런 공부를 하면서 눈에 들어오거든요.
모두가 어려움을 겪어야 했던 코로나십구 사태에서도 언택트 관련 주식들이 큰 돈이 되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과 달리 지금은 주식시장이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틀 안에서 움직입니다. 합리적인 시장에서는 비이성적인 투자 자세가 통할 리 없죠. 원칙을 가지고 이를 실천하는 투자가 저의 비결입니다. 주린이를 포함하여 기존 투자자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투자 노하우는 제가 책을 통해 말하고픈 이야기는 한마디로 주식 투자의 속성입니다. 주식 투자의 본질과 속성을 알아야 계획도 세우고 대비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가 십 년 전에 강의했던 내용들이나 지금 말하는 내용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미래 전망이 좋아 보이는 주식을 언제 매수, 매도하면 수익이 될지 판단한 후 투자 결정을 내리는 주식 투자의 본질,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이런저런 방송에서 누군가 강조하는 남들 모르는 특별한 기법이나 전략이란 것도 사실은 누구나 쉽게 얻을 수 있는 정보들에 불과하죠. 그렇다면 남은 건 공부입니다. 특히 세상의 흐름을 살펴보는 공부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 됩니다. 또한 앞서서 밝혔듯이 저는 남들이 모르는 꼭꼭 숨겨둔 투자 비결이나 비법을 말하는 대신 제가 수익을 낸 여러 가지 경험을 책 안에 솔직히 공개했습니다. 우리는 세상 돌아가는 변화를 유심히 관찰하고 잘못된 투자 습관을 과감히 잘라내며 수익이 난 경험을 반복함으로써 체계화시켜야 합니다. 또한 주식 투자는 단타보다 중장기 투자로 넘어갔을 때 수익의 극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저자는 올해로 삼십오 년째 주식 투자를 해오면서 느낀 주식의 본질과 속성을 책을 통해 가감없이 밝혔습니다. 종잣돈 천만 원으로 시작해 큰 부를 일군 전설의 전업 투자자. 그는 우리의 예상과 달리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투자, 끊임없는 금융 경제 공부, 그리고 매 순간 투자 원칙 지키기와 치열한 자기관리로 이 모든 걸 이루어냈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그를 개인 투자자의 모범 사례로 인정하고 존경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후후무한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저자의 주식 투자론이 무엇인가가 궁금하다면, 무엇인가 궁금하다면 이 책에서 정답을 찾기 바랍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내일도 따뜻한 부자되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